아, 진짜 웅장하긴 웅장하다. 사실 뭐 이게 상징적인 의미를 제가 알고 있으니까 저는 엄청 설레는데 이 집주인분들의 마음은 대체 어떨까?
아,
사실 조합장님도 집주인 중 한 명이잖아요.
저도, 저도 지금 맞습니다. 네.
어떠세요?
지금 뭐 너무 긴 시간 사실 기다렸기 때문에 구 년이잖아요.
네.
저희가 십사 년 십이월에 가입해서 이십삼 년 십이월에 입주하니까 딱 구 년인데, 만 구 년인데
대박이다.
사실 체감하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가까워 오니까, 그리고 또 저는 사실 이제 조합장으로 있다 보니까 안에 점검 차원에서 또 수시로 이제 들어가 볼 수 있었고, 이래서 눈으로 자꾸 보면서 지금 이제 또 사전 점검이 다가오니까 그 전에 이런 뭐 박스, 비닐, 포장들이 다 청소되고 지금 깨끗해지고 있거든요.
네. 아, 네. 아,
그래서 새 집 느낌이 나오니까 아, 지금이라도 당장 <laughs> 들어가서 살고 싶다.
진짜 대구 부동산 좀 아는 사람들 다 너무 부러워하지 않을까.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이래 큰 아픔으로 다가올 수도 있었는데.
아, 진짜 그렇네. 다행일 수 있겠다는 생각은 저도 못 해봤는데 진짜 집주인분들 입장에서 너무 다행이기도 하네요.
네. 저희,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이건 진심으로 뭐 제가 처음부터 조합장은 아니었지만 십육 년도에 엄청 초기에 조합장이, 조합장을 맡았고 마무리까지 할 수 있다라는 건 되게 개인적으로 되게 영광스럽거든요, 사실.
네. 네. 아, 진짜 그렇네요.
네.
많이 바뀐.
네.
아, 하긴 지주택이라고 하면 이슈가 계속 터지기 마련인데 그런 거 다 이겨내시고.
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는 이목이 집중되는 단지 아파트에 그렇게 또 조합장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다라는 게 좀 참 영광스럽고 감사하죠. 조합원들이 그만큼 또 저를 이렇게 믿어주신 거니까. 저희가 기부 체납하는 공원이에요.
아,
대구시로. 저희가 토지를 만 오십 평 정도 소유를 해서
네.
삼천삼백 평 정도를 대구시로 기부 체납을 하거든요.
크다.
<laughs> 그리고 특히나 이쪽 달구벌대로에 붙어있던 이 대로변은 저희가 평당가 사실 일억 천 정도에 매수를 했던 땅이기 때문에 뭐 사실 엄청난 가치의 땅을 기부 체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아, 대박이다.
아파트하고 상가하고 출입구인데 지금 여기서부터 저희가 다 기부 체납한 도로, 그 다음 인도, 예.
네. 네. 아, 여기가. 그러면 아무나 이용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네네. 맞고, 이 공원이 이제 기부 체납하는 공원인데 지금 수성구청장님이 의견을 많이 주셔서 수성구청장님 의견도 시민들, 구민들이 최대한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 앉아있는 벤치 부분도 사실 저희가 석재로 초, 초기에 계획을 했었는데, 네, 목재.
아, 네. 아, 네. 아, 지금 목재네요.
그러니까 석재는 여름에 뜨겁고 겨울에 차갑고 이런 불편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뭐 따뜻한 느낌으로 목재 위주로 가지고, 이런 파고라 시설이랑 이런 것들도 처음에 화이트 계열이 좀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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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근데 지금 다크톤으로 가라, 좀 어두운 톤으로 가서 조경이 눈에 들어와야 되지, 공원이 너무 시설물들 위주로 화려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고, 그 마감 재질도 스테인리스 이런 것들이 그 은색 스테인리스가 손이 뜨겁고 차갑고 이런 부분 때문에 전체 마감 재질도 좀 바꾸고, 저 수변 시설 이런 것들 광장으로 좀 만들어져.
아, 네. 네. 아, 맞네요. 네. 네.
여름에는 저 이제 물 나와서 분수 시설이 또 올라올 겁니다.
아, 여기 분수가 나와요?
네네.
맨날 이제 말로 지도로 범어W, 범어W 하다가 저는 이제 어, 팬의 입장에서 어쨌든 이렇게 보러 왔는데 지금 너무 설렙니다.
네. 네.
아, 이거 보니까 어때요?
아, 연예인 콘서트장 온 것 같습니다.
<laughs> 그게 무슨 느낌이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아, 진짜 다 똑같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가 이제 뭐 너무 골드, 황금색이나 뭐 실버 위주로 가면 좀 너무 과하거나 좀 심심할 수 있는데, 로즈 골드를 채택하면서 저희는 이제 차분하고 고급스러움을 좀 위주로 이렇게 컨셉을 잡았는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일 층 이제 공용 저 주출입구 현관인데, 지금 보시면 바닥 이제 벽 전체 이제 천연석 대리석 마감으로 들어갔고, 이제 두 번의 확인을 거쳐서 자동문으로 들어와서 여기 이제 경비원이 자리에 배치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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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이제 택배 관리나 외부 손님이 왔을 때, 그 아파트 입주민은 당연히 키 소지해서 바로 자동 출입문이 그대로 열리기 때문에 문이 삼 단으로 돼 있어도 편안하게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다 작동해서 올라갈 수 있고요.
네. 네. 네.
그 외부 손님이 왔을 때 이제 경비원께서 어디 방문하는지 확인을 하시고 난 다음에 확인이 되면 그 엘리베이터까지 가서 엘리베이터에 키패드 등록하고 그 해당 호수를 눌러줘야 돼요.
네. 네.
아니면 일 층 외에는 작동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좀 불편할 수도 있고 하지만 지금 당장에는 일단 그 초고층 아파트랑 대단지 세대수에 맞게 좀 입주민 보안을 좀 강화했다.
네. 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입구 들어와서 아파트마다 이제 다섯 대의 엘리베이터가 배치되어 있고, 이제 저층용 두 대, 고층용 두 대.
네. 네.
저층용은 일 층에서 이십구 층까지, 고층용은 삼십일 층에서 오십구 층까지 작동되고, 여기는 이제 상시 피난용 엘리베이터라고 해서 이제 전층을 운영할 수 있는데 탑층에서 지상 일 층까지 일 분 안에 내려올 수 있는 속도를 갖춰야 돼요.
네. 아. 네. 네.
사 층, 아까 전 방금 전 보셨던 일 층이랑 비슷한 느낌으로 마감을 네.
네. 네. 어, 정말 똑같네요. 그럼 이, 삼 층은 상가인 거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주민들이 이용한다는 것이죠.
네, 네, 네. 네, 네. 네. 지하 일, 이, 삼, 사 층은 주차장이고, 네.
네.
보시면 좌측에 백오 동 아래에 지금 커뮤니티 센터, 여기는 사우나, 헬스장, 골프 시설 이렇게 있고, 저 오, 오른쪽에 있다 가보시면 저기 카페 라운지 있잖아요.
네. 네. 네.
저기는 카페테리아, 그 다음 이제 독서실, 남녀 독서실, 그리고 여기 요즘 보면은 이제 저희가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조경 면적이 많길 바랬었는데, 사실 요즘 이제 소방 심의가 강화되면서 이게 폭이 육 미터씩 확보가 돼야 돼요.
네. 네. 아, 소방차 때문에 그런 거죠.
네네. 반대로 한 십여 년 전에 지금 준공한 단지들은 보면 조경에 사람이 걸어다니는 인도 폭이 삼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현재 육 미터로 확보되다 보니까 아쉽게도 이제 조경 면적이 양옆으로 그만큼 줄어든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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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그렇지만 전체 세대수로 생각해 볼 때면은 또 밥 식사하시고 잠깐 쉬러 내려왔을 때 또 이게 인도가 또 너무 좁아도 이제 불편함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잘 됐다고 보고, 지금 이제 앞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기를 상당히 저희가 좀 무게감을 주기 위한 예, 컨셉으로 조경을 마무리했습니다.
네. 맞아, 맞아. 네. 네. 와. 네. 네. 아,
지금 저 위에 보시면 저게 이제 갤러리 폰트의 가장 이제 메인 자리인데, 저게 지금 똑같이 수경시설이 들어와요.
아, 네.
밑에서 물이 이제 찰랑찰랑 부드럽게 올라와서 넘쳐 흐르는 방식으로.
네.
보시면 이제 나무 식재마다 각각마다 이제 조경, 조명 시설 하이라이트가 지금 다 들어, 곳곳에 포함돼 가지고
네. <laughs> 그, 아니, 분수마다 조명이 있으니까. 야,
저녁에 그러니까 좀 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녁, 저녁에 진짜 대박이겠다.
여기 위에 지금 여기 벽천 시설이고, 제가 되면 이쪽에서 이렇게 봤을 때 휴식을 취하고 다시 집에 올라가서 또
네. 네. 그래, 이게 대비되게 오히려 이런 데를 좀 낮은 느낌으로 이제 해놨다 보니까 확실히 편한 느낌?
네. 음, 음.
이런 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지금 저는 골프를 안 쳐서 잘 모르는데 이게 그 골프존의 지디알 기기가 제일 그 비싸고 좋은 기기라 하더라고요.
네. 아, 기계 중에서.
네네. 여기는 이제 스크린 골프 게임이 가능한 이제 스크린이고, 본인 스윙 연습하면서 스윙 자세도 볼 수 있고, 나중에 여기는 앞에 이제 영상으로 멀리 이제 스크린과 같이 이제 타석 연습하고, 여기가 이제 헬스장인데, 네, 그냥 뭐 일반 아파트에 뭐 그 커뮤니티 시설로 공용 시설로 한다고 해서 싼 걸로 안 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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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이 다르다. <laughs> 네. 네.
절대 싸게 마감하고 대충 마감하고 이렇지 않고 진짜 밖에서 볼 수 있는 헬스장의 느낌 그 이상의 수준. 저, 저도 이제 이런 헬스 장비들 기계의 뭐 브랜드는 잘 모르지만 보시면 이제 런닝머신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화면 달리기 하면서 달구벌대로 두산 이부 쪽 바라보고, 또 이제 사이클 이런 운동하면서 또 이제 우리 단지 내 조, 조망 볼 수 있고, 원목마루에 힘을 줬는 부분에 대해서도 칭찬 많이들 해주시더라고요.
제일 기대했던 부분이 사실 사우나거든요. 어떻게 되어 있을까?
대중목욕탕을 안 가도 될 정도로 구현하자라는 게 이제 저희 목표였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신발 이제 키 다 꼽히겠죠.
네. <laughs> 네.
이제 키로 인해서 앞에 키오스크도 있고 이제 안내원 통해서 이제 사우나를 이용할 건데, 기본적으로 뭐 주민들이 한 이십 회 정도는 사우나 시설을 할 수 있도록, 월 이십 회 정도는 할 수 있도록 계획을 하고 있고,
음. 네. 아, 월 이십 회면 그냥 진짜 매일이네요.
네, 제가 지금 위치는 잘 모르겠는데 냉탕 아마 온탕 이렇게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비누, 지금 이미 세팅이 다 돼 있고, 여기 우리 흔히 대중목욕탕 가면 볼 수 있는 의자와 이, 네, 다 갖춰져 있고, 건식, 습식, 이제 편백 이렇게 해서 뭐 굳이 뭐 대중목욕탕을 따로 가지시지 않아도 아파트 내에서 다 충족될 수 있는 수준으로 지금 갖춰져 있습니다.
벌써 있어. <laughs> 아, 목욕의자 바구니. 대박.
아이에스 동서가 이 조경 발주를 할 때 금액을 확정해주고 이 금액 안에서 가장 잘 구현할 수 있는 업체를 뽑았어요.
네. 네. 아, 오히려. 네. 아, 진짜 결과물을 생각했네요.
그걸 기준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예산을 아끼지 않겠다. 예산은 정해주고 최대한 잘 구현하는, 잘 실현해내는 어, 조경업체에 발주를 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발주를 해주셨던 부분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대박이다. 네.
그런 면에서도 진짜 아이에스 동서에 상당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 저도 이제 주, 주상복합은 정말 많이 다녀봤지만은 W 자체가 주상복합치고는 사실 크다라는 사실은 알고 있었는데, 아, 이 중간에 오니까 진짜 개방감이, 아, 좋다.
네. 보시면 여기서 눈높이로 이래 보다가 <laughs> 다시 위로 이렇게 한번 들어보면, 네.
네. <laughs> 진짜 대박이다.
오늘 하늘도 이쁘네요. 전체적으로.
아, 이 중간에 이, 아, 이부 미쳤다. 아, 주상복합치고 이렇게 넓게 돼 있는 게 진짜 없는데. 강남 쪽도 임장 많이 다녀왔는데 카페 이렇게 큰데 진짜 처음 봤어요.
네. 아, 카페.
정말 처음 봤어요. 카페 이렇게 큰 거는 처음 봤죠.
네. 네, 마치 체인점 입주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체인점 느낌인데 이거 완전 프랜차이즈 느낌이야.
와.
아니 보통 그냥 저런 물 있는 곳에 작게 뭐 프라이빗하게 있거나 그런 느낌인데 고급적인데 가도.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시설이 들어오는 중인데, 여기서 지금 바리스타 분하고 와서 지금 이제 보면 기계 다 들러놨잖아요.
네.
요거 이제 베이커리 작은 도서관식으로 책도 지금 발주를 다 해놓은 상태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필요 도서들 또 읽으면서 또 휴식하실 수 있고, 카페 바로 옆에 지금 그 도서관이 있어요.
아, 같이 하는구나.
뭐 공부하고 바로 또 차 한잔 마시고 싶을 때 바로 와서 차 한잔 마시고 쉴 수 있도록 하고, 지금 오늘 오전에는 해가 떴었는데 지금은 날씨가 좀 흐려졌는데 이쪽이 정남향이기 때문에 지금 채광 상태도 상당히 좋게 보시면 그 운동시설이 저 뒤쪽에 있고, 네. 공부하고 사람들 휴식 취할 수 있는 부분에 좀 따뜻함을 주기 위해서 남쪽으로 이제 배치되어 있는데, 어린이 공원, 음. 여기도 이제 기부채납 공원입니다. 앞뒤로 지금 배치되어 있는 이 놀이터 공-, 시설이 결국은 사실은 저희 입주민이 가장 많이 이용할 위치거든요.
네. 아, 그렇긴 하네요.
네, 그래서 이걸 하-, 조경으로 좀 실-, 쉼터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또 장점이 있고, 여기 이제 앉아서 학생들이 책 보면서 우스갯소리인데, 저도 이제 딸을 키우고 있고 아들을 키우고 있는데, 딸아이가 공부하면서 아, 나도 대구여고 가고 싶다, 대구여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음, 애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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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어릴 때부터 조기 교육으로 너가 갈 곳이야 이런 식으로 키우면은 어, 정말 당연하게 생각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이쪽이 독서실인데 지금 보시면 이제 스터디, 그 여기는 일 대일 뭐 서로 논의하면서 아니면 뭐 선생님 통해서 또 하실 수 있고, 네.
네, 네, 아,
그리고 저희가 세대수가 좀 있고 이제 수성구가 그래도 학군으로 좀 유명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자녀 공부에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저희가 또 타입이 뭐 팔사 타입 위주로 좀 많이 형성돼 있다 보니까 그 십 대 자녀를 키우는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일 인 독서실 하고 안에 보면 전기시설 아까 카페에서 봤던 것처럼 콘센트하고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남녀 공용으로 일 인 예약해서 이용을 할 수 있고, 옆쪽에는 또 여자 전용, 남자 아이들 전용 공부할 수 있는 또 독서실이 또 따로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네. 대박이다. 네. 아, 네. 와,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여자 아이들 독서실.
와. 보통 우리가 수성구를 간이 많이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이제 학군에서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저는 진정한 강점이 이제 뭐라고 생각하냐면 학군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수성구에서 자고 나란 애들은 커서도 이제 주변 관계가 친구들이 다 잘 돼 있다 보니까 진짜 그런 경우를 정말 많이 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투자적인 관점이 아니다 하더라도 내 아이가 뭐 공부 안 해도 주변 친구들이 다 잘 돼 있다 보니까 야, 이거는 수성구로 가라 항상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근데 여기 <laughs> 그냥 계속 같이 자고 나라며.
네. 음. 계속 나오지만 보면 자극받으라고. <laughs> 대구여자고등학교.
아, 이거 진짜 신경 쓴 건가요?
대구여자고등학교. 아, 정말입니다. 왜냐면 제가 옆방에서 하나 설명을 드릴 수 있어요. 근데 또 남자 독서실인데 지금 보시면 이제 대구여자고등학교가 있지만 네. 이쪽 창이 있지 않습니까? 동쪽 창.
네.
저 지금 에스케이뷰 바로 앞이 경신중고등학교잖아요. <laughs> 그래서 남학생들은 이 또 경신중고등학교를 또 보면서 이쪽 보시면 지금 딱 이 대구여고와 경신고등학교 쪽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공부하자.
네. 아, 진짜. 여기 아직 주민분들도 이용 안 하셨기 때문에 제가 먼저 뭐 이용 안 하는 게 맞다 생각해서 굳이 타진 않는데, 이거 타면서 저기 view 바라보면은 와, 진짜 탈맛 나겠다.
저희 부소장님, 실제 부산에 용호동 더블유 직접 다 하시고 인터뷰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어, 가능하죠.
아, <laughs>
가능하죠. 당연히 가능하죠. 네.
아이에스 선정될 때 전체 우리 설계안, 뭐, 배, 뭐 계획안 전부 다 피티 직접 다 하시고 조합원들, 조합원들 이해 다 시켜주신 이사님이세요.
아, 찐 담당자이시구나.
이 현장이 대한민국의 제일 큰 현장이에요. 건축 현장식으로 보면 연만 예, 연면
아, 그런 건가요? 연면적이
연면적.
십만 평이라는 현장이 거의 없어요.
높으니까
현, 지금 현재 진행되는 현장들이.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
그죠? 그 다음에 현재 진행되는 그 아파트 프로젝트 중에서는 최고층입니다.
네. 아, 하긴.
음.
예.
네.
그리고 또 대구에서는 또 최초로 최고층의 아파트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확실하죠.
네.
네.
그죠? 근데 굉장히 이 현장에 갖는 상징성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거기에서 일하는 또 직원들의 어떤 그 자부심이 또 굉장히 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만한 상징성이 있는가 대신에 저희한테 책임감이 무지하게 크죠.
네. 네.
네.
<laughs> 네.
그렇잖아요. 여기서 잘하면 또 좋겠지만 조그만 거 잘못했다는 얘기가 나오면 이게 그 소문이라든지 이런 거 퍼져나가는 게
네, 네. 네.
진짜
굉장히 파급효과가 크거든요.
네.
일 등 아파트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 예.
네.
그래서 일단 뭐 대구에 일단 대장 아파트잖아요.
맞아요.
그죠? 어쨌든 간에 뭐 평수를 떠나서
입지, 입지로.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위치적으로라든지 요즘 이제 봐서 여기가 대장 아파트잖아요.
네, 네.
확실하죠, 그거는.
예, 그거를 좀 커버하기 위해서는 직원들이 진짜 열심히 뛰어야 되는 되죠. 이제 그런 것들.
그럼 여기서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생기는데, 어쨌든 여기를 총괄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이제 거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만족도는 어느 정도세요?
예, 예. 아쉬움이 있죠. 어쨌든 간에.
아, 아쉬움이 있다.
항상 저희는 제가 이제 뭐 삼십 년째예요.
네.
지금
네.
음.
건설회사 생활이. 항상 할 때마다 아쉬운 점이 있죠.
할, 어, 당연할 것 같아요.
예, 요거는 조금 더 이렇게 했었으면 하는 아쉬움들은
음, 음.
네.
백 퍼센트 만족할 수가 없어요.
아, 그렇죠.
예, 항상 그런, 예, 예, 항상 남습니다.
만족하면 오히려 이상한 거죠. 네. 아, 오히려 좀 신뢰가 간다, 이거는.
예,
오히려.
음.
예, 예.
네. 백 퍼센트 있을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향해서 이제 노력을 했다는 거. 그렇다 보면 이제 어떤 현장 같은 경우는 뭐 아쉬움이 조금 더 있고 어떤 현장 작고 이런 게 있지만 그래도 뭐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
음. 아, 전반적인 만족도는 그래도 괜찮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예?
네.
그 만족은 제가 평가하는 게 아니라 저 입주자분들 평가하실 거고, 그죠?
그쵸, 그쵸. 그거는 무조건이죠.
아니.
네.
입주자 평가가 좋으면 저도 이제 좋은 거고
아니.
네.
것 같아요.
그럼 마무리하시는 입장에서 이제, 어, 지금 어떤 거에 가장 치중하고 계신 건가요?
예, 예, 예. 이제 지금은 이런 거죠. 그, 그 이제 입주자들이 이제 산정 끝나면 입주자 산점검 때 나온 이제 그 어떤 리스트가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걸 일단
네.
음.
최대한 입주자 그 만족도에 맞게끔 이제 맞춰야 되는 게 지금 일단 단기적인 목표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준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준공.
맞아요.
그죠? 준공을 해야 되니까 준공에 차질이 없도록 이제 다 해야 되고,
네.
네.
그 다음 세 번째는 입주가 준공되면 입주를 하시잖아요.
네.
그죠? 입주할 때 아무 불편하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입주하고 나서 생활하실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그죠? 그 입주 생활하는 동안에도 이제 겨, 겨울이란 말이에요. 그죠?
네.
네.
이제 겨울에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기후적인 요건이나 이런 게
음, 맞습니다.
네.
저기 있을 수 있으니까, 제한이 있으니까, 거기에 맞게 이제 편안하게 이제 생활할 수 있도록 하면 이제 제 역할은 다 하는 거죠.
네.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아, 네.
<laughs> 네.
사실 저는 말보다는 행동과 이게 표정 이런 거에서 다 결정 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음, 음.
밝으신 표정이 자신감이 정말
네.
아, 맞습니다.
넘치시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
정말로. 네.
노력했으니까 뭐 그동안 그만한 적 했을 것 같아요.
아, <laughs> 대박.
다음에 또 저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다른 현장은 저, 저희 요 근래에 대한 현장들이 저희만큼 완성도를 높인 현장들이 없어요.
네.
네.
음.
완성도라는 거는 뭐 이렇게 공사를 잘했고 못했고를 떠나서 이 정도 해놓고 입주자 산정을 받은 현장들이 요 근래에 없어요.
네. 음.
아, 그쵸, 그쵸.
보시면 아실 거야.
요즘에 워낙 이슈가 많으니까
그죠? 예.
계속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더 둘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예, 예, 예,
네. 어, 이야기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사님.
예, 예, 예.
네.
여기가 이제 에버랜드, 삼성물산 에버랜드 조경에서 한, 이쪽은 이제 몽키밸리.
네. 아, 요거구나. 네.
일반적인 놀이터의 느낌보다는 상당히 좀 퀄리티도 높고 좀 이색적인, 이게 마치 조경의 일체로 좀 느껴지거든요.
네. 와.
이 느낌이.
저는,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 아프리카 초원 같아요.
아, 네네네.
네, 정말로 색감하고 이런 것들이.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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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지금 애들 뭐 숨바꼭질, 술래잡기 이런 거 엄청 좋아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런 빈 공간도 지금 놓치지 않고 하나하나 정말 잘하긴 잘 하더라고요.
아,
여기 보면 이제 삼성물산 직원분들 다 안전모 쓰고 이렇게 다 작업하시는 것부터 제가 봤는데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잘했다, 정말로. 네. 또 에버랜드의 상징 팬더. <laughs> 저런 것도 좀 보이고. 아, 좋긴 하다. 음.
이 걸어 다닐 수 있는 전체의 동선이 한 육에서 칠, 약 육백 미터 이상의 그 한 바퀴 돌면 동선이 나와요.
네. 네. 어머니들이 유모차 끌고 다니는 모습 그런 게 좀 상상이 되네요.
네. 네. 이렇게 뭐 넓게 지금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뭐 좁다, 뭐 불편하다 이렇게 느끼지 않을 정도로 장단점이 고루 섞인 것 같습니다.
야, 네. 근데 진, 진짜 확실히 맨날 지도로만 보다가 이렇게 와보니까 지도로 봤을 때 생각했던 뭐 좁음 이런 거는 하나도 안 떠오른다.
저희 어린아이들이 가장 좋아할 <laughs> 있고, 여기 뒤에 이제 놀이시설이 있는데 이렇게 대나무 숲으로 이렇게 가려지면서,
팬더. 네. 아, 저긴 진짜 숲 사이를 내려오는 느낌이겠다.
네,
뭐 미끄럼틀이 그렇게 구성해놨구나.
막 엄청 크진 않지만 지금 아까 전에 <laughs> 인조석 보신 것처럼 석가산을 사실 인조석으로 많이 꾸미세요.
아, 이 정도면 엄청 큰 거죠? <laughs> 네. 네.
근데 저희는 지금 그 천연석으로,
네. 아, 저 다 천연석이에요?
네, 뭐, 뭐 지하 암반수 막 하잖아요.
네.
이 돌이 저도 잘 몰랐는데 그 엄청 그 심층석이라 하나?
네.
저 밑에 있는 걸 끄집어내야 엄청 이게 오랜 세월을 먹었는 돌들이 이런 모양을 낼 수 있다 하더라고요.
아. 아, 저게 그럼 자연스러운 문양이 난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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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체. 그대로 이 돌을 구해서 지금 저 앞에 입구부터 이제 저렇게 딱 작은 소나무 요렇게 예쁘게 꾸며서 할 때, 여기는 이제 한실, 양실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기 이제 뭐 부모님들이나 뭐 다른 외, 외부 손님들 오시면 이렇게 이제 편하게 뭐 한 가족 정도는 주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네. 아, 저런 것도 다, 네. 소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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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옥, 한옥 느낌 딱 했네.
네네. 여기는 양실.
아, 침대가 있네.
다른 거 크게 없고 이제 침대 형식으로.
네. 여기 살아 해도 살겠다. <laughs> 정말로.
저희가 야간 조명으로만 또 분위기를 내는 계획들이 다 곳곳에 배치되어 있거든요.
네. 네.
삼성물산에서 조경을 잡을 때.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저희, 여기가 저희 서 있는 곳이 사 층이지 않습니까? 그 사 층이 밑에서 보면 되게 낮아 보이는데 지금
아, 저 깜짝 놀랐어요. 정말 이거 보고.
저희가 오 층부터인데 일반 아파트로 보면은 지금 거의 한 팔, 구 층 정도 되지 않을까.
네. 어, 그러니까요.
왜냐면 여기 옆에 건물 보면 이게 상가 층고가 높지 않습니까?
네. 네.
이게 십삼 층 건물인데 지금 보면은 상가 층고에 한 칠 층쯤 걸려 있으니까.
와. 아니, 어쨌든 요 아파트 기준으로 여기는 최저층보다 낮은 곳인데, 야, 이 view가 사 층에서 어쨌든 앞산이 보이니까
네네, 맞습니다.
범어네거리가 또 전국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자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봤을 때 시원한 느낌을 또 주는 것 같고, 이제는
맞아요. 이거 진짜 내부만 이런 시설만 해가지고 하나 찍어야 될 정도로. 아.